사랑하는 하나님 참부모님, 오늘은 천력 시월 이십오일, 양력으로는 벌써 십이월을 맞이하는 첫 번째 주일입니다. 어제는 네팔에서 열린 아시아 태평양 대회가 성공리에 마무리되었습니다. 연일 바쁜 일정 속에서도 미래 세대를 위해 세계를 순회하시는 참부모님의 모습을 볼 때 저희들에게 얼마나 많은 희망을 가지고 계신지를 느낍니다. 라운일 목사님께서도 네팔 대회를 위해 지금 이 자리를 함께 하시지 못하지만 네팔에서 뜻깊은 시간을 보내고 무사히 귀국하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오늘은 안태현 학사장님께서 목사님을 대신하여 듣고 있다라는 주제를 가지고 말씀을 나누어 드릴 예정입니다. 생활 내에서 항상 하나님이 나를 듣고 있다는 마음가짐을 가지고 한 해의 마지막인 십이월을 잘 보내길 바라며 모든 말씀 무태준의 이름으로 보고드렸습니다. 아주.